옛날 한적한 산골짜기 마을에 바가지를 파는 노인이 살았습니다. 그는 매일 새벽부터 일어나 바가지를 만들어 마을 사람들에게 팔았습니다. 그의 바가지는 튼튼하고 잘 만들어져 마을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노인은 항상 마음 한편에 깊은 슬픔을 안고 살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의 유일한 아들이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노인이 잠이 들려고 할 때 갑자기 집 앞에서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바람과 함께 어둠 속에서 한 그림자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승사자였습니다. 저승사자의 눈은 어둠 속에서도 붉게 빛났고 그의 목소리는 차가운 바람과 같았습니다. 저승사자는 노인에게 말했습니다. 너의 시간이 다 되었다. 나와 함께 저승으로 가야 할 때가 왔다. 노인은 두려움에 떨며 애원했습니다. 제발 조금만 더 살게 해주세요. 저는 아직 마을 사람들에게 팔 바가지가 남아 있습니다. 그 일을 마치고 나면 기꺼이 따라가겠습니다. 저승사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제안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만든 바가지 하나를 내게 준다면 너에게 남은 시간을 하루 더 주겠다. 하지만 기억하거라. 바가지가 모두 소진될 때까지 매일 밤 나는 다시 올 것이다. 노인은 저승사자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그날 밤부터 매일 하나씩 바가지를 저승사자에게 바쳤습니다. 하지만 바가지가 점점 줄어들면서 노인의 두려움도 커져만 갔습니다. 그는 남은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낮에는 더 열심히 바가지를 만들고 밤에는 저승사자가 오기를 두려워하며 기다렸습니다. 마지막 바가지가 남았을 때 노인은 저승사자에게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제발 저를 이 세상에 좀 더 머물게 해주세요. 저는 아직 가야 할 곳이 많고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저승사자는 차갑게 답했습니다. 모든 생명에는 끝이 있으며 너의 시간은 이미 너무나 많이 연장되었다. 이제 너는 나와 함께 저승으로 가야 한다. 그 순간 노인은 자신의 인생을, 한 아들을 잃은 슬픔을, 마을 사람들을 위해 바가지를 만들며 살아온 보람을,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시간을 벌기 위해 저승사자와 맺은 약속을 생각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삶의 모든 순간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순간 노인은 깨달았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자신이 살아온 삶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노인은 저승사자에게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제 영혼을 당신에게 맡기겠습니다. 하지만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저를 데려가기 전 마지막으로 제가 사랑하는 마을을 돌아볼 수 있게 해주세요. 저승사자는 노인의 진심 어린 부탁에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이례적으로 부드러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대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겠다. 하지만 기억하라. 이 세상과의 이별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법이니 그대의 마음을 가볍게 하고 평안을 찾으라. 노인은 저승사자와 함께 마을을 걸었습니다. 그들은 노인이 바가지를 팔던 시장, 아들과 함께 놀던 강가, 그리고 많은 추억이 담긴 곳들을 차례로 돌아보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노인과 저승사자를 보지 못했지만 노인의 마음속에는 따뜻한 추억과 사랑이 가득 찼습니다. 마지막으로 노인이 자신의 집에 도착했을 때 그는 더 이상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는 저승사자에게 깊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제 영혼을 당신에게 맡깁니다. 저의 삶이 이제 끝나더라도 저는 이 세상에서의 모든 순간에 감사합니다. 저승사자는 노인의 영혼을 부드럽게 안아 저승으로 인도했습니다. 그 순간 노인의 마음에는 평화가 찾아왔고 그의 영혼은 저승의 빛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노인이 남긴 마지막 바가지는 그의 집 앞에 조용히 놓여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 바가지를 보며 노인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그 바가지는 마을 사람들에게 노인의 인생이 담긴 교훈과 사랑을 전해 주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만 노인과 저승사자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삶과 죽음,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모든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일깨워 주는 이야기로 누구에게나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노인의 이야기를 통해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의미를 찾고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받아들이며 자신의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기 시작했습니다.